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린이 분들은 보통 재무제표를 볼 때 기업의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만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작년에 비해서 올해 실적이 어떻게 증가를 하는가, 지금 실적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가. 저는 여러분들께 재고자산이라는 거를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재고자산이란 유동자산 중에서 상품의 재고 또는 제품을 의미합니다. 회사가 효율적으로 지금 장사를 잘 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고가 거의 없다면 이 회사의 제품이 잘 팔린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고, 재고가 많이 쌓이고 있다라 그러면 이 회사의 제품이 잘 안 팔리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재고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기업들은 흑자에서 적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기업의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실적이 안 좋아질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 재고가 감소하고 있는데 적자인 기업들은 흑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의미죠. 재고가 감소함으로 인해서 실적이 증가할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은 기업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가 무엇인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